화이팅 화이팅.
라크 먼저.
네.
오케이.
라크 때 신호 드릴게요. 아도마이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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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라크가 무조건 없나?
우리.
꼬리.
죽나 없나?
브레스. 평타.
쪼요, 이거.
버프.
끊었어요.
도발 good.
나이스.
네, 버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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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브레스.
투명.
평, 평.
버프.
평타. 돌진.
아, 나 못 빠졌고.
끊었어요.
나이스.
Good. 도발 good.
충전.
뛰기.
나 안
나이스.
네. 평타.
업, 업, 업. 아, 이거야.
오케이.
정거 같은데요?
워로드님.
어?
아, 정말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나 맞았다.
아, 죄송합니다.
오, 와, 맞았다.
괜찮, 괜찮, 괜찮. 들어가요.
이쪽으로 갈게요.
어디로 갈게?
11시 쪽으로.
네.
그냥 라크가 오랜만이라 가지고.
와이프?
브레스.
버프, 버프.
투명.
뭐야? 오, 나 씨, 몇 걸렸어, 방금.
아, 뭐래.
저도 가셨어요, 방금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거야.
후방.
왜 자리?
Good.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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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꼬리.
소리.
아마 다음 무력 가서 쓰시면 될 거예요. 버블 됐어요, 이제.
네.
네. 다음 무력 확인.
나 버프 아낄게.
네.
아, 뭐야, 네.
찍찍이.
아이고야, 누구 씨, 야, 누나. 어떻게 했어?
꼬리.
오로드.
네.
네, 저예요.
오르도 확인. Good.
찍찍이.
네. 버프.
던져요.
네.
아도마요. 실드.
네.
계속 순선이에요. 어제
계속. 아, 나다.
박사기.
나.
네.
대박님. 나이스. 찍찍이.
찍.
오로드님.
나인가? 나 아니지. 응? 받을 줄 알고 고르던데?
꼬리. 브레커 good.
이제,
나이스.
계속 딜 넣어요.
네.
쭉쭉쭉, 쭉쭉쭉쭉.
평타.
아, 이거 안 빠지네. 합격.
찍찍이.
평.
아니네.
버프.
꼬리.
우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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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죠, 이게?
됐다.
꼬리.
꼬리.
우리?
아이씨. 됐다.
저기.
전것 같은데?
뭐야?
잠시만요. 저요, 저요, 저요. 호크.
버프. 아, 뭔가 짱짱하네.
계속 딜.
네.
한 번 더. 아이씨.
꼬리.
멈췄지?
점프.
점프.
점프. 한 번 더.
한 번 더.
찍찍이.
찍.
나였나?
아이씨, 버프라는데.
아래로 빠질게요.
네.
공선상.
한 번 더?
아, 맞으려고.
아이고, 너무 맞았네.
찍찍이 한 번 더.
어우.
오케이.
괜찮아요.
어이? 아직 안 됐어?
자, 스모크 준비됐어요. 좀만 힘내요. 뭐야, 형. 누가 하나 던졌어요?
내가 던졌어. 화영 던지지 않은 거 아니었나? 내가 잘못 들었었나?
한 번씩 던지는 거죠?
네.
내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씩이에요, 하나씩.
말하겠네.
천천히, 천천히.
나 프로밖에 안 던질게. 아,
꼬리.
앞으로. 아, 이거.
저요, 제 호크. 호크 아닌가? 호크, 호크, 호크.
네. 그래서 던졌는데 안 죽네요.
<clears throat> 봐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 아다영 미안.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프로.
네, 던졌어요.
아, 나,
네.
이거 제가 막, 아이고, 씨.
이거 조심해요, 오로드님.
진짜 그쵸. 야, 얘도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오른쪽.
이거, 아이씨.
네.
아, 일단 베이스.
브레스.
네.
<clears throat> 타겟 때 아다에 넣을 거죠?
왼쪽.
네.
저는 안
다
아드와이 확인.
넣을게요.
빠지면 바로 해요, 그냥. 이거 조심.
네. 흰색 구슬. 저요, 구슬, 저, 구슬 호크. 오케이.
네.
Go.
자, 털어요.
Go, go.
아도하면 다 털어요.
네.
던져야겠다.
Good.
거기까지 나이스.
한 번 더.
점프.
네.
두 번.
왼쪽.
안 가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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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점프.
점프. 두 번.
두 번.
점프, 점프.
왼쪽. 브레스.
브레스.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한 번 더 쓰면 끌어도 돼요.
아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좁아?
네. 점프.
점프. 두 번.
두 번.
점프. 아이고야.
대포. Good.
네.
점프.
네. 뛰어요.
점프.
점프.
두 번. 브레스.
브레스.
스.
더 눕기.
그냥 3번을 쓴 거예요. 뒷박스에 넣으면 돼요.
네.
S.
피하고, 치며, 공중까지.
오케이.
점프.
네.
한 번.
포.
점프.
왼쪽.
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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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
S. 점프.
한 번.
네. 점프.
아유, 또.
Good.
나이스.
점프.
점프.
아, 뭐야, 씨.
네.
두 번.
버프.
오케이.
한 번 더.
아이고, 이건 맞아. 아,
두 번.
천천히, 천천히.
버프.
광폭인가?
브레스.
브레스. 아, 씨.
광폭인 것 같은데?
와우.
광폭 맞네요.
에헤이.
네. 웃는 거.
브레스, 버프.
빨리는 거.
구슬 조심.
아, 아이고야. 안 돼.
브레스.
버스.
너무 좋다. 아씨.
푸르르.
점프. 오. 도발굿, 도발굿.
나이스. 정신 같네. 푸르르.
후루르.
한 번 더.
이제 도발 쿨이에요. 쭉 빼야 돼요.
네. 콩.
오케이.
콩. 오케이. Good.
나이스 컷.
오케이.
자,
Good.
일로 와요.
버프는 박스에 넣을게요.
표형, 요리, 요리.
야, 나 요리 지금까지 안 먹었어? 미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미안해요. 진짜.
저도 지금 먹었어요.
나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
정말 죄송합니다.
와, 진짜 죄송합니다.
아, 긴장 너무 했나봐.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나도 긴장했나봐. 아, 우리 둘이서 이러면 안 된다고.
부식 먼저.
이러면 예상 쳤나봐.
예, 천천히, 천천히.
몸
홀라프.
네, 던졌어요.
조심하고.
오케이.
부시 던졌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반통.
찍기.
오케이.
어이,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나왔어. 나 다 나왔어.
띠링.
띵. 됐다.
별동별.
반통.
Good.
오케이.
나이스.
버프.
오케이. 띠링.
띵.
훌라프.
홀라프.
나이스. 바로 좋고.
훌라프.
털어요.
넣어요. Go. 아주 화영 go.
털어요, 털어요, 털어요. 아도양 다 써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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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헐, 넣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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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띠링, 띠링 조심.
버프 넣었어.
나무.
오케이.
고마워.
됐어요. 충분히 이 정도 충분히 들어갔어요.
찍기. 오케이.
6시.
6시 확인.
저거 확인, 저거 플러스야?
와요, 와요. 뒤에
몸
아이.
와요, 뒤에 와요.
조심해요.
오케이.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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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나이스 컷.
안 돼! 또 걸렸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브레스, 브레스.
차가.
브레스 조심. 버프.
띠링.
띵. 안 보인다, 띵.
훌라프.
뭐.
와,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찍기, 조심.
왜 이래, 됐어.
띠링.
띵.
별똥별.
전지로양이. 빡들.
네.
코어. 아, 코어 아니야. 놀라라, 씨. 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띠링. 브레스.
차가.
브레스, 아이고야.
띠링.
띵.
장벽.
장판.
아, 본다.
찍기.
뭐야? 오케이. 나이스, 갔다, 씨.
또.
나무.
아이고야.
나무 위에, 위에.
여기 1시요.
오케이.
아, 에반데, 이거?
1시.
뭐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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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요.
빠지고.
나이스 컷.
훌라프 조심.
무적, 무적.
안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띠링.
띵. 띵.
띠링. 별똥별.
어제강이.
버프.
오케이. 훌라프. 찍기.
뭐야.
훌라프.
한 번 더.
와, 씨, 갈린다. 에헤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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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그래서,
나이스. 빡들 넣어요. 한 번만 드릴게요.
네.
오래 있으니까 좋네. 나이스.
나무.
자, 이거 빨리 녹여야 돼, 이번 건. 이거 빨리 녹여야 돼, 이번 건.
네.
아, 어디 왔어?
제자리에요.
오른쪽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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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오케이.
바로 놓을게, 바로.
이거 걸리면 안 돼. 바닥. 바닥 걸리면 안 돼.
움직였어요.
아, 씨.
왼쪽.
9시.
아이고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에바야.
오케이, 컷.
오케이, 컷.
훌라프 조심, 훌라프 조심. 까비, 까비.
아, 이동을 했네.
아, 갔다. 아, 에반데? 바로 앞이다, 바로.
그래서 위치 good, 위치 good, 위치 good.
가까워요. 다행이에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시간 충분해요, 시간 충분해요.
물량 다들 여기 있어요?
저 정가 3개 있어요.
자, 두 개.
네, 충분하네요.
버프.
화이팅, 화이팅.
네, 90 던졌어요.
네.
네.
반토? 반토? 양.
브레스.
잠깐.
브레스.
저 덱 한 개 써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띠링.
아, 괜찮네요, 괜찮아요. 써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데카 충분해요, 데카 충분해요. 별똥별.
여기서 깨야 돼요.
오케이, 무력화 good.
나이스.
버프.
3법을 질 썼어요.
네.
자, 이제 무력화 정도 됐어요.
와,
띠링.
좀만 집중. 네, 무력화.
영포. 부식 있나요?
네, 던졌어요.
오케이.
던진 거예요.
부식 확인. 던져요. 던졌어요, 저도.
뭐야, 이거.
파괴 두 개 나왔어.
찍기.
완전까지.
방심하지 말고, 방심하지 말고. 덩굴 조심. Good.
오케이.
오케이. 1분? 1분 넘겠다, 이거. 돌진 조심.
조심, 조심. 침착하게, 침착하게.
<clears throat>
브레스.
십자가.
밑에 있어요, 브레스. 띠링, 조심.
띵.
버프.
찍기. 경기장, 경기장. 홀 조심.
아이고야, 나 나갔다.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띠링.
띵.
띠링 조심. 브레스.
문.
홀. 홀라프. 띠링.
버프.
찍기. 조심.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네요.
띠링, 띠링 조심. 장벽.
나 갇힌 것 같은 느낌인걸?
띠링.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내가
찍기. 별똥별.
어지러이.
설마.
오케이.
버프.
네, 버프 확인.
좀만 집중해요. 1분 안에 죽어요.
오케이! 와.
아, 아까부터 렉이 걸려.
수고했어요. 아, 바드님, 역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더가 예술이었어요. 아니, 다음 또 만나요? 근데 바드님 아이디 아니라 그랬잖아요, 맞죠?
아니, 제가 방금 진짜, 아니.
응. 부캐라고 하셨나?
저 두 개 더 깨긴 해야 돼요. 이 캐릭은 두 개 더 깨야 돼요.
와, 저 방금, 와.
다른 캐릭은 다 깼고, 세 개는.
역시 바드님, 와.
아니, 제가 방금 시작하면서 진짜 너무 죄송한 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룬을 확인해봤는데 수속을 하나 들고 있었던 거예요, 저항을.
아니, 내가 음식을 안 먹어가지고. <laughs> 시간 봐. <laughs> 진짜 미안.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저항 하나 수속에다가 녹증 하나 안 받고 있었어가지고 토속 하나 들고 있거든요, 저항을. 와, 나 진짜 그래가지고 속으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니, 다들 잘하셔서 깬 거예요.
포장 아저씨 빨리 가봐.
예, 그냥 진짜 저도 이거 죽으면 나도 죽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목숨 걸고 했거든요. 아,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포장 아저씨 빨리 까봐. 몇 점인지 보자.
아, 증표 4증표,
아, 축하드려요.
아, 나도 사정표야.
다들 정말,
훈훈하네.
파츠도 세 개 다 깰 수 있긴 한데,
좋아, 좋아.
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도 사정표, 나도 사정표.
와!
원하는 가셔야 되고,
사야마! 아, 진짜!
4연마 먹었다고?
뭐에 나왔나?
와.
수피가 없어가지고요.
아, 나 노연마 나왔는데 저기 4연마가 나오네.
아, 4연마?
그래서 여러분들
와, 축하드려요.
아, 많이, 많이 불편하네, 진짜로.
덕분입니다. 제가 피오성님, 제가 먹여드릴게요, 다음.
불편하다.
진짜, 오로드님, 바드님 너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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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아니, 이게 진짜, 아니, 내가 룬을 못 꼈는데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잠시만요.
아니, 아, 진짜. 아니, 여러분, 이렇게 끼기 전에, 아니, 그걸 먼저 들어야 돼요. 아니, 제가, 아니, 내가, 이런 봐봐요. 지금 녹색 증폭 비어있죠? 녹증 비어있고, 심지어 면역도 지진면역 끼고 왔었어. 타이탈 때문에. 거기다가 수속 하나 받고, 토속 하나 있었거든요? 토속 하나 있어가지고, 아니, 진짜, 아니, 시작하면서 아차 싶은 거야. 시작하면서 알았죠. 아니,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니, 너무 막 그 만감이 교차하는 거 진짜 죄송스럽기도 하고, 다른 분들한테. 아니, 아, 너무 죄송한 거예요.
완전 똥으로 갔었네?
그 상태로 들어간 거니까, 아, 그래가지고 내가 속으로 진짜 고민 많이 했어. 아, 이거, 아, 다시 하자고.
아, 뺄까 말까?
예, 근데 솔직히 그거 어떻게 빼요?
다시 하자 할까 말까?
모르는 사람들끼리.
아, 근데 딜 부족은 아니었잖아, 어차피. 그건 뭐 자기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룬은 다 밖에 있었죠. 그냥 저항이랑 감전이었는데, 아, 이거, 솔직히 트롤이죠.
아, 그래 다행이네.
신종 트롤이야, 이 정도면은. 아, 그리고 너무, 예.
아니, 근데 우리 둘 다, 그거 뭐지? 음식 안 먹었잖아.
아니, 그리고 저도 와, 막 긴장 빡 해가지고 일단 잡고 넘어가는데 일단 제가 요리를 안 먹은 거예요.
와.
먼저 제 거 먹고 확인해봤는데 형도 안 드셔가지고. <laughs> 그래, 말한 건데, 아, 방금 진짜 기적이었어.
아, 나도 우다? 아니,
지금 이거 깬 거는.
어쩐지 딜이 안 박힌다 이런 느낌이었어, 진짜.
예.